Hello, 브링블링 브라이언입니다. 저는 지금 인도의 하이드라바드라는 도시에 와 있는데요. 버섯돌이님들은 잘 아시죠? 이제 저랑 자주 일하는 거래처 파트너네 회사가 여기 와 있는데 저는 앞으로 이곳에서 정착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스케줄은 인도에서 집을 한번 구해보려고 합니다. 아파트를 구하려고 하고 있고 제 친구인 킴이 뭐 몇 군데를 이제 arrange를 해놨다고 하는데 아파트를 어떻게 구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Let's go! 여기가 이제 여기 보타니카라는 아파트 시설인데 여기에 우리 그 친구 킴도 살고 있고 여기가 이제 시내 중심가에 있고 신축이어서 아무도 안 살았다 그러고 보러 왔습니다. 저 앞에 있는 알파인이라는 게 이제 이번에 신축으로 됐다고 해서 저희가 보러 갑니다.
Telugu వస్తుందా నీకు?
여기 New lift, new elevator, 24 floor, 24층까지 있네. 그리고 우리가 지금 보러 가는 거는 20층.
22 number
여기가 이제 복도고요. 이제 이 집이 지금 이제 나왔다 그래서 보러 왔습니다. 2003호 실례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가 거실. 거실. 거실에도 세면대가 있네. 이렇게 부엌이 이렇게 있고. 여기가 master room처럼 생겼다. 여기 화장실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화장실이 진짜 신축이구나. 에어컨도 있네. 여기가 이제 guest room. 근데 여기도 또 화장실이 있네. 화장실이 두 개구나. 이렇게. 그래서
कितने बेडरूम का है ये?
화장실이 세 개네. So this one two bedroom, three.
Three.
Oh, I see. Okay.
Puja press అయిపోయింది.
Oh, for praying.
Yeah.
We cannot remove.
No, we can remove it. If you want to use, you can.
Opening ceremony.
Opening ceremony.
If you want to use, if you
Ah. Now everything works, like even this fan, AC, everything. Okay. 물도 잘 나오는지 봐야지. 물도 잘 나오고요. Okay. So I have to buy a fridge.
Yeah.
아, 냉장고는 안 딸려 있네. 그리고 화장실에 물 잘 나오는지 좀 보자. 물 짱짱합니다.
잘 내려가는 것 같아요. 예. 잘 하고 있나 모르겠네 이게 내가. So how much is this for rent?
1 lakh plus maintenance.
1 lakh is 100,000,
100,000.
Yes.
right? 1 lakh이면은 한 1,200불에다가 how much is the maintenance usually?
23,000.
그럼 다 하면은 한 1,500불 정도 드는 거네. 오, yeah, not bad. So when can I move in?
Now, if everything is okay, then you can talk to the owner.
아, 오른쪽으로. 어우, 고층입니다. 어우, 무서워. 그러니까 여기가 완전 이제 시내 중심가 중에 중심가. 그럼 식당이랑 뭐 몰이랑 이런 것들도 다 이 근처에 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또 같은 건물에 이제 16층에 있는. Oh, it's the same.
Same.
Yeah, just exactly same.
Same series.
근데 조금 이게 좀 구조가 다르네. Oh, it's different.
Different.
In entrance, we have the living room.
여기 또 다른 거실이네. Another living room. 여기 기도하는 이거는 다 어디든 이렇게 모셔놨네. 그리고 구조가 이제 여기를 이렇게 마스터로 쓰고, 그리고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서, 이게 약간 수납이 조금 더 잘 돼 있는 것 같은데? 아까 거기에 비교해서는 수납 공간이 좀 더 많은 것 같아 보이긴 하네. So this one is also same price.
Same price.
1 lakh. 오케이. 다시 내려왔고, 이런 데 사는 제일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커뮤니티 시설이 되게 중요하다 그러더라고요. 한국도 마찬가지잖아요. 그 안에 커뮤니티가 되게 잘 돼 있어서 그 안에서 이제 뭐 운동도 하고 수영도 하고 뭐 밥도 먹고. 여기가 보타니카, 저희가 아파트의 커뮤니티 시설입니다. 카페도 이렇게 있고, 여기 보면은 지금 뭐 테니스장 뭐가 많네. 여기가 이게 배드민턴장이구나. Thank you, thank you. 그래서 이제 배드민턴도 칠 수 있는, 배드민턴들이 많이 치더라고. 이런 데도 있고, 여기 옆에는 또 스쿼시장도 있네. 그리고 이제 2층에 오면은 운동하는데. Good. Looks good. 장비도 이 라이프 피트니스로 돼 있네요. 좋은 거겠지? 여기는 또 레스토랑이구나. Hello. Namaste. 아침 식사도 이렇게 하고 점심도 먹고 운동도 하고 그럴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오.
좋네. 아, 그리고 여기는 meeting room 같은 건가 보다. 이제 손님들 이렇게 오면은 여기서 이렇게 회의도 할 수 있고. 그치, 나는 이제 여기서 당장 사무실이 없으니까 미팅하거나 그런 거 할 때 야, 우리 집으로 와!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간단히 이제 미팅하고 옆에서 밥도 먹을 수 있겠네. 오, 오케이, 끝? 끝? 아직까지 되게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방금 본 두 군데 둘 다 이제 같은 가격이고 관리비랑 이런 이용료 다 포함해서 거의 한 월에 200만 원 돈이네. 싸진 않습니다. 예. 보증금은 아까 얘기 들어보니까 3개월치를 이렇게 낸다고 하더라고요. 월 200. 인도인데. 아버지가 계셨던 콜카타 같은 경우는 다 해서 한 1000불 정도 나왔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130만 원, 140만 원 정도. 확실히 하이드라바드가 조금 더 가격이 세네요. 근데 훨씬 깨끗한 것 같아. 딱 좋아. 이제 또 다른 이제 아파트를 보러 왔습니다. 이 마이홈 부자라는 그 아파트를 이제 보러 왔는데, 여기가 이 하이드라바드에서는 이제 제일 비싼 대장 아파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한국 분들도 많이 사신대요. 현대차 공장이 있어서 뭐 연구원 분들이나 여기에 많이들 거주하신다고 하네요. 1층은 차들이 다닐 수 없게 돼 있고, 그래서 막 산책하기도 좋고 그렇다고 합니다. 네. 자, 저희는 지금 30층에 있는 집을 보러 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주렁주렁 뭐 이렇게 많이 해놓으셨네요. 아, 여기는 가구가 조금, 오케이. 가구가 좀 들어와 있는 데구나. 아, 이런 벽지 색깔이랑 약간 그런 것 때문에 그런가? 왜 이렇게 후져 보이냐? 여기가 부엌. 아, 너무 촌스럽다. 얘는 안 되겠다. 여긴 땡이다. 땡. 이건 두 번째 집인데, 이건 좀 무섭게 생겼는데. 이거는 이제, 어우, 이거는 아직,
This is a drawing room, sir. This is living.
오케이. So how much is this?
Sir, this flat rent is quoting 1.6 lakh plus maintenance.
So it's around like 1.7, 1.8 lakh for everything.
1.7, yes. Yeah.
여기가 이제 master bedroom인데요. 근데 왜 이렇게 낡아 보이냐? 느낌이, 아이씨, 에어컨이 누런 게 뭔가 이렇게 좀 낡은 느낌이지? 이 붙박이장 이렇게 해갖고 요거, 아니, 요거 하나는 마음에 드네.
뭔가 이렇게 슬프지? 그치. 이제 대화를 이제 다마랑도 대화를 하네. 저희가 지금 보러 온 데가 완전 하이드라바드에서 제일 중심부, 제일 발달돼 있는 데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소리 들리시죠? 그리고 얘네가 샤시가 좀 이게 약해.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1층을 이렇게 나오면은 한국 아파트식으로 차들이 안 다니고 걸어 다닐 수가 있게 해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녁 먹고 어쨌든 이 단지 내에서 산책도 좀 하고 그런 걸 할 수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인도 오니까 사실 진짜 좀 걸어 다니기가 힘들거든요. 왜냐면 여기 길이 안 좋아갖고 처음 하는 것 같아, 이런 산책. This is the clubhouse for whole this property?
Oh, yes, sir.
Only one clubhouse.
One clubhouse. And another also is there, sir. But there is only extra separate gym and like a top floor, the 32nd floor, like mini restaurant bar and mini theater.
Okay.
That one only A block people, sir.
So that is like premium.
Premium, sir. Like
How much is it? Oh, expensive, huh?
<laughs> most.
240만 불 정도 하네요. That building. 아차, 아차, 아차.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 마이홈 부자가 왜 좋냐면은 이 안에 다 돼 있대요. So this is the premium block.
Premium block.
Where is their clubhouse?
Play area. So the A block club house inside, sir.
Inside.
Yes.
그러니까 여기 클럽하우스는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쓰는 거고, 그러니까 이 가든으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산책을 할 수가 있다. 아, I like this one. Okay. 이제 여기 클럽하우스 커뮤니티 이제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Hello, hello. 여기 이렇게 카페가 있네. 좋다. 클럽하우스. Bye. This way? Okay. 이제 여기로 가면은 여기 밑에 gym이랑 수영장이랑 이렇게 있고, 여기가 이렇게 hello. 여기 이렇게 gym이 있고, 아우 야, 훨씬 좋네. 보타니카 거기보다 훨씬 좋네. 운동할 맛이 나겠다. 야. 아, pool is outside. 이렇게 코끼리에서 물 나오나 보다. 여기 보면 I love my home. 이게 my home group이에요. My home group. My home group인데 이제 그 뒤에 my home 부자가 이제 붙은 거고, 무슨 my home 또 아바타가 붙고. 이제 여기 클럽하우스에 올라와서 본 이 정원 view인데, 이게 참 좋더라고. 되게 대단지예요, 여기가. 하이드라바드의 이런 커뮤니티 중에서는 제일 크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까 보이는 저 가운데 게 제일 비싼 그리고 여기는 2층, 여기에 당구장 있고 탁구 칠 수 있는 데 있고 배드민턴장이 꼭 있네.
Morning to evening ఉంటుంది sir, but morning I think
아, 여기 스크린 골프장이,
specific timing.
아, 지금 골프가 스크린 골프장이 있었으면은.
In movie theatre.
Oh, they theater here.
License
아, 여기 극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9432.
이 안에. So how much for this?
This is 5,000 rupees, sir, per show.
5,000 rupees. Each person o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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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le show, whole theater, complete whole
Oh, that's nice, that's nice. 그리고 여기 1층에 머리 자르는 데도 있네. 헤어살롱이랑 뭐 스파랑 뭐 이런 것도 있다고 합니다. 아, 좋다. 여기는 에린이 좋아하는.
This is like well.
아, 그리고 여기 지금 1층에 보면은 여기 조그만 슈퍼가 있어. 야, 이거 다 있네.
This also, sir, only meat is not there, sir.
어? Only, oh, except meat.
Meat.
Even alcohol?
No, sir.
No alcohol.
No alcohol.
Okay, no alcohol, no meat.
No meat, sir.
Okay.
Only
다 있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은행이 있습니다.
and ATM also is there.
Oh, ATM is there.
ATM is there,
아, 오케이, 오케이. 서브웨이도 있네. 아, 여기 문방구도 있고. 아, 약국도 있어.
This temple, sir, like Maharashtra.
야, 여기 있으면은 카페 가도 되고 서브웨이 가도 되고. 그리고 지금 이제 건너편에 저기 막 보이는 빌딩들에 저기 뭐 마이크로소프트도 들어가 있고 PwC 같은 막 그런 big firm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살면은 진짜 걸어 다닐 수가 있더라고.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 마지막 빌딩, 아, 높다. 고개 꺾여집니다. 부자에서 볼 수 있는 마지막 집입니다. 첫 번째 거 view가 너무 별로여갖고 조금, 근데 이게 또 작전일 수도 있어 얘네. So this one owner is staying here.
Yes, sir.
지금 살고 있는데 두 개가 있어서 딴 데로 갈 수 있다는데 복잡하지만 복잡.
పెద్ద flat 4,000. ఇది 2680.
오케이, 이게 세 번째 집입니다. 머물고 계셔서 그런지 나름 깔끔하네요.
They're all German lights actually.
German.
오케이. 여기가 거실이고 여기가 부엌이고. Yeah, this is good. Yeah.
There's platform to wash, dishwasher space, everything just.
So stay here. No, or moving out.
I might take the washing machine, the dishwasher can stay.
Washing machine. Okay. What about the fridge?
And fridge also can stay. Oven and microwave also can stay.
Oh, okay, okay. Here, this can stay. Only 세탁기만 이제 가고. So even this is still here.
Yeah. Yeah, we can't take all of this stuff.
Oh, okay, okay. Understand.
Okay. Can I?
Sure, of course. Please.
So this is like guest room, third bedroom, and 남이 살던 집이 더 깨끗한 그런 느낌인데?
Third bedroom, yeah. Of course. We have cameras also.
되고.
All we have four.
Oh, that one. Oh.
There's one outside.
Okay.
There's one in the kitchen on top, you see right there.
Uh-huh.
There's one here. I've turned it off for now because we are slowly packing out.
Okay. <laughs> Understand, understand. And which is the second room?
This is the second child bedroom for now.
Oh, okay.
But yeah, you can use it as you choose.
여기가 이제 애기 방인데 기분 탓인가? 왜 훨씬 좋아 보이지? And finally,
This also stays. This is a bar unit.
oh, okay, nice.
There's a mosquito mesh as well for safety.
아, 방충망을 이렇게 해놨네. 보이시나요, 이렇게? 아, 방충망을 이렇게 해놔서 I like it.
The master.
This is the master. Okay. Okay. So this will be here, right? 여기 사모님이 거주하고 계신데 이제 다른 데로 이제 나갈 거래. 그래서 지금 막 이삿짐 지금 하고 있는 중이야. 그래서 여기가 이제 뭐 거실 겸 이제 이렇게 돼 있고.
다 비울 거래?
어, 다 비울 거래. 근데 이제 뭐 몇몇 개는 놔두고 간대. 이제 냉장고도 놔두고 가고, 여기가 이제 부엌. 그래서 이제 이런 것도 다 놓고 간대. 찬장.
오, 좋다.
어, 이런 것도 놓고 가고, 여기가 이제 부엌 겸 거실.
좋다.
어, 잘해놨어.
왜 이렇게 좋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앞에 두 개 보고 왔는데 나 되게 막 진짜 갈려 그랬거든. 그러니까 나중에 영상 보면 알 거야. 그래서 일부러 이것도 안 해줬어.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애기 방인데,
아, 좋아.
You want to see my home in Korea one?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알았어. So what is your the price for the rent? PJ, come. He's my negotiator.
Sure.
Yeah.
<laughs> That's it.
So you can discuss everything.
So this is a very high-end interior,
Yeah.
Yes.
and this mosquito mesh itself will cost us more than 2
2 rupees.
Nah, <laughs> not 2 lakhs.
lakhs.
Ah, 2 lakhs.
<laughs> So what would be the maintenance?
Okay.
It's about 8.
8K.
And for how long are you guys intending to take?
They're planning for the long term.
Yeah. Long it will be so at least like couple of years, I think, for sure. And then later, once I melting this town, I also plan to own my own property. So the building A.
Okay.
Yeah. That's my plan. I don't know how many times it will increasing after like couple of years. Seriously, wow, that's expensive, right?
Yeah. Beautiful. Yeah.
Where over there?
Yeah.
Oh, View를 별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이라 view는 안 봤는데 view가 기가 막히다는데 저기 뭐 채석장이 하나 있고, 아, 그래도 뭐 not bad. <laughs> 저기가 칠엔진의 사무실이거든요. 여기 있으면은 맨날 점심 같이 먹겠네. 그건 좋다. 오케이.
여러분 좋아요, 구독하기 제발 please. 인스타 제발 follow me.
제발 follow 하.